이 일은? 방문이에요. 귀여움이. 네, 맞아. 아. 시간 인가요 아니요, 속사한안요 알겠습니다. 빨리 죽여. 앉으세요. 시타 선생님! 어디에요? 여기에요? 기인가요여기인가요눈 <laughs> 뜨세요? 눈 뜨세요. 바꾸는 건가요? 학생인데요. 무스키 볼 일이 아니군요 어디 한번 봅시다. 이쪽 아니고 이쪽이에요. 아, 잠시만요. 네, 자신있군요. 이상생활에기 없을 거예요. 네, 힘내세요. 네. 어디 한번 봅시다. 이을걸한번 벌려보세요. 아. 멈춰서 크가상당하이요 선생님. 네, 간호학과 주신이에요. 입병약을 썼는데 너무 아파더라고요. 아, 판다고요? 아프리카 가봤나요? 파리가 내명이 있어? 아팔가요 애버레드손자가면 무섭던데. 선생님! 네, 죄송합니다. 네, 이거 버려보세요. 자, 포커스 하세요! 잠시 앉아 읽었드라? 어 너희들은 ㄱㄱ한 이전의 학생이야 어? 중2하고 대학 갈 생각을 해야지 뭐 진로속기진로속기 찾기? 좋아하시네 너희 스카이 못 가면 뭐라고? ㄱ ㄱ 게 감사합니다 이게 학 선생님이 할 말이에요 스카이 못 가면 사람 아니다 이거예요 도다시기 브레이슬기야 그래 내면엔다 보여 누가 출세하고 성공할지 아니면 너처럼 쓰레기처럼 빌미로 될지 아니 브레이슬기 아, 본문을 들이 안 넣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아, 그래 안에 선생님 저는 더 이상 저희의 진로를 억압하고 공부만을 강요하는 학원일고 을 싶지 않습니다. 맞아요 이럴 거면 저희의 꿈과 이상을 찾아주는 원래 진로로 가겠어요. 얘들아 일어나. 兄弟，我这个，你坐、啊。呀，我这个。兄弟。啊，咱是太夸张了。你跳呢？哪能？哪能？呀，别哭啊，你们。 이기 봤냐고? Oh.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없었겄다 엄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손이 깊은 골로 한지쟁이 내려온다 눈 머리를 흔들며 향이 쭉 찢어지고 몸은 얼쑤 얼쑤 뿌리는 단승엄내려 你。 Called me to be on masquerade screen and live inside it, too. Without a nickel to my name, hopped a bus, here I came. Could be brave or just insane. We'll have to see. We these skills, I'm reaching for the heights and chasing all the lights 동원 참치 참치 요리로 참치 조리로 참치 이건 맛에 대 참치 참치 솥밥으로 참치 샐러드로 참치 이건 맛에 대 참치 참치, 볶음밥으로 참치, 샌드위치로 참치, 이것맛에 대참치 참치, 미역국으로 참치, 야야야 언제까지 이 노래를 부를 셈이야 참치 레시피 오조오억개 이건 맛의 대참치 동원참치 민성회 맞으시죠? 어 네. 민성을좀 찾으려고 하는데 어딘지 아세요? 뭐 반에 있지 않을까요? 그래요. 음 근데 기운 특별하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에? 네? 아니 제가 마음 공부를 좀 배웠어요. 이런다고 진짜 기운이 옮겨져요? 거 있죠? 나요 제가 나요 당연히 이게 낫죠 물려준 건데. 배우 스도 초대 받았 군, 나무 와 풀릴 까지 기뻐 하고 있 네. 놀라워 저 정도 성실 하면 아폴론 형 님의 솜씨 와 맞먹 을 만하 죠? 늦게 와서 정말 죄송 합니다. 디오니 소스 님, 음? 너 때문에 흥 이다 깨져 버렸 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 습니다. 요새 음악에 축복을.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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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는 2학년 8반이 접수하겠습니다. 김소수!